필라현짱.
양손을 쭉 밀어낸 상태에서 자, 뒤에 있는 무릎만 구부릴게요. 자, 어깨에 힘 들어가지 않고 다리를 뒤쪽으로 쭉 뻗어내면서 발끝 길게 허리가 꺾이지 않게 복부를 잡아주시고 마시는 숨에 내렸다가 반복해서 열다섯 번 갈게요. 시작! 두 번 뒤로 세 개, 넷, 쭉 다섯 번, 여섯 개 뒤로 일곱, 여덟 번 쭉 아홉 번, 열 개, 다섯 번 더 하나, 오른쪽 다리 집중 둘, 더 앉을게요. 세 번, 넷, 뒤로 마지막 정지할게요. 쭉 뻗어서 살짝만 다리 올렸다가 다시 내려주세요. 둘, 셋, 쭉, 네 번, 다섯, 위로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열 번 정지 버틸게요. 오른 무릎 구부려내세요. 왼다리 떨어지지 않게 다시 펴주시고 둘, 접었다가 필게요. 세 번, 네 개, 마지막 정지 버틸게요. 오른손 만세, 손끝 길게 밸런스 잡아볼게요. 유지 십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 좋아요. 천천히 올라오시고 바로 발로 반대쪽 갈게요. 다리 멀리 두시고 어깨 힘 들어가지 않게 왼쪽 엉덩이 집중해서 준비 갈게요. 시작! 하나, up, 둘, 세 번 뒤로, 넷, 다섯 번 쭉, 여섯 개, 일곱, 뒤로, 여덟 번, 아홉 개, 허리 꺾이지 않도록 열 번, 다섯 번 더, 하나, up, 둘, 뒤로, 셋, 넷, 마지막 다섯 번 정지 버틸게요. 다리 살짝만 더 올려주시고 고관절에서 편히 일어날 수 있게 내렸다가 둘, 셋, 몸통 고정, 네 번, 다섯, 쭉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 정지. 왼쪽 무릎 구부릴게요. 오른다리 떨어지지 않습니다. 다시 필 거예요. 후, 둘, 내려갔다가 펴주시고 세 번, 오른다리 더 올려, 넷, 마지막 다섯 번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오른손을 만세할게요. 쭉 뻗어주세요. 네, 죄송해요. 왼손입니다. 왼손, 왼손.
뭐 이거 하자 했거든요.
길게 십 초. 하나, 둘, 셋, 네 번, 다섯, 여섯, 배 힘 주세요. 일곱, 그렇죠. 여덟, 아홉, 열 개. 천천히 올라오셔서 원위치. 턱 쪽에 있는 힘보다는 살짝 아래쪽에 잡아서요. 준비. 오른 다리를 구십 도로 들어 올려서 이제 크로스 런지 할 건데 다리를 대각선으로 둘게요. 앉아주세요. 이때 골반 틀어지지 않게 정면 보시면서 앞으로 킥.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주시면서 앉았다가 내쉬면서 후 열 번 할게요. 시작. 하나, up. 그렇죠. 둘, 세 번, 골반 정면, 넷, 다섯 번, 후, 여섯 개, 앞으로, 일곱, 여덟 번, 아홉 개, 왼쪽 고관절 조금 더 접어주시고 열 번, 한 번 더 내려간 상태에서 정지. 손 가볍게 잡고 바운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 정지. 오른쪽 골반 좀 더 앞으로 가져오세요. 그렇죠. 유지할게. 엉덩이 더 뒤로 빼고 셋, 둘, 하나. 천천히 올라와서 원위치. 반대 바로 갈게요. 왼쪽 다리 구십 도로 들어 올려서 준비. 골반이 최대한 틀어지지 않게 대각선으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up. 두 번 앞으로, 셋, 네 번째, 후, 다섯 번, 여섯 개, 쭉. 그렇죠. 일곱, 엉덩이 뒤로 빼면서 여덟 번, 후, 아홉 개, 열 번. 그대로 한 번 더 정지. 골반 정면 보실게요. 바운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. 천천히 올라와서 원위치. 다리 골반 넓이만큼 벌려서 발가락을 감싸주시고 양다리를 까치발 힘으로 들어볼게요. Up. 다시 뒤꿈치 힐 다운. 한 번 더 까치발. 종아리 수축. 다시 종아리를 이완시켰다가 까치발 들고 오른 무릎 구부려서 왼쪽 뒤꿈치를 내려줍니다. 내쉬면서 발 교차. 골반 틀어지지 않게 열 번, 세 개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 그렇죠. 천천히 양다리 까치발 중립으로 돌아와서 원위치. 다리를 어, 페달 넓이만큼 벌려볼게요.
마찬가지 핸들 옆쪽을 잡아주시고 오 센티미터 정도 힐을 신었다고 생각하시고 까치발 든 상태에서 준비. 스쿼트 할 건데 무릎을 바깥쪽으로 외회전 시켜주시면서 앉아주세요. 힐을 유지하셔야 돼요. 까치발 유지하고 다시 허벅지 앞쪽 힘주고 척추가 길어지는 느낌으로 올라오십니다. 다시 둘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고관절이 펴지면서 위로 올라가시고 아랫배 힘주시면서 세 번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네 개 천천히 다운했다가 내쉬면서 다섯 안고 내쉬면서 후 여섯 번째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일곱 앉아주세요. 내쉬며 여덟 번 안고 내쉬면서 후 아홉 번째 내려갔다가 내쉬며 후 마지막 열 번 정지. 자, 여기서 바운스 시작. 까치발 드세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 더 등을 펴시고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정지. 버틸게요. 까치발 살짝 더 들어주시고 셋, 둘, 하나. 천천히 올라와서 원위치. 여기서 한 발 한 발 내려놓고 왼손으로 핸들 오른쪽 발등 잡아서 뒤꿈치 엉덩이 만난 상태에서 왼쪽 고관절 접어서 쭉 늘려주세요. 상체 앞으로 들고 무릎이 천장 쪽을 향할 수 있게끔 다시 올라왔다가 두 번 쭉 당겨주시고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세 번 다시 들이마셨다가 네 번 고관절을 접어서 쭉 늘려주실게요. 다시 들이마시고 한 번 더 다섯 번 그대로 유지. 무릎이 더 천장 쪽 가야죠. 더 들어올려야죠. 네. 실장님 무릎 천장.
하고 있어!
<laughs> 천천히 올라오시고 반대쪽. 자, 시선 정면 뒤꿈치 엉덩이 만난 상태에서 오른 무릎 접어서 무릎이 천장 쪽을 향할 수 있게끔 해주셨다가 다시 들이마시며 올라올게요. 두 번 후 고관절 앞쪽이 쭉 스트레칭 될 수 있게 마시고 내쉬면서 세 번 뒤로 뒤로 그렇죠. 마시고 네 번째 앞으로 쭉 숙여주셨다가 들이마실게요. 마지막 한 번 더 내쉬면서 다섯 번 후 유지. 더 올리셔야 되는데 둘 그렇죠. 맞아요. 좀 더 올릴 수 있어요. 셋, 넷, 다섯 올라오세요. 원위치. 다리 풀어내고 자, 여기서 다리를 두 다리를 이렇게 올려놓으실 건데 엉덩이 끝에 걸쳐주신 상태에서 최대한 많이 앞으로 와서 양손 손바닥이 뒤쪽 골반을 말아서 라운드로 쭉 내려갑니다. 자, 여기서 마시는 숨에 페달을 쭉 눌러주세요. 다시 둥글게 말아서 시선 배꼽 바라보며 올라오실 거예요. 발바닥을 눌러야지 않고 마시는 숨에 그대로 가슴 천장 내쉬면서 고개부터 끄덕해서 후 둥글게 말아주세요. 시선 배꼽 마시고 내쉬면서 세 번 올라갔다가 숨 마시고 넷 다시 천천히 원위치 내쉬면서 다섯 번 마시고 쭉 내려갔다가 여섯 번째 배꼽 바라보시면서 오른다리 왼다리 tabletop 자세 한번 취해볼게요. 마시는 숨에 쭉 내려갔다가 똑같이 내쉬면서 둥글게 말아서 올라오세요. 다시 숨 마시고 쭉 내려갔다가 둘, 다시 마시고 세 번 마시고 넷, 마시고 다섯 번 마지막 정지. 버틸게요. 이제 다리 떨어지지 않게 그대로 고정. 좀 더 올려주세요. 구십 도. 셋, 둘, 하나. 천천히 그대로 한 다리씩 한 다리씩 내려놓고 허리 세워 올라오십니다. 자, 두 번째는 왼쪽 복부 힘을 사용해서 진행해 볼 건데 다시 다리를 올려주세요. 왼손으로는 핸들, 오른손으로는 페달 잡을 거고요. 발바닥으로 밀어내고 몸통을 틀어내면서 길게 늘리면서 오른쪽 손을 바라보면서 내려갔다가 다시 천천히 그대로 가슴 앞으로 내밀면서 정면 돌아올게요. 두 번. 왼쪽 복부 힘을 느껴보세요. 내쉬면서 다리로 밀어내지 않고 상체가 내려오면서 자연스럽게 다리가 펴질 수 있게끔 네 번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오세요. 다섯 번 쭉 내려가 주시고 내쉬면서 후 다리 뗄게요. 이제 자 다시 마시는 숨에 쭉 내려가세요. 몸통 비틀어주면서 내쉬면서 후 왼쪽 엉덩이 떨어져도 괜찮습니다. 둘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내밀면서 세 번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네 번째 몸통을 최대한 길게 왼쪽 복부 힘 느껴보세요. 내쉬면서 마지막 한 번 더 다섯 번 내려갔다가 조금 더 쭉 눌러주세요. 오른쪽 어깨 끌어내시고 살짝만 더 눌렀다가 다시 살짝만 올라올게요. Up. 다시 원위치 둘 살짝 살짝 움직일게요. 셋, 후, 네 번 왼쪽 복부 힘 다섯, 쭉 여섯, 후, 일곱 가슴 앞으로 내밀면서 여덟, 쭉 아홉, 후, 열 번 기다릴게요. 버티세요. 셋, 둘, 하나. 천천히 돌아와서 내려놓고 원위치. 네. 반대 바로 갈게요. 한 다리씩 한 다리씩. 헌우 오빠 힘내세요.
어, 나 오빠가 기다리는데.
<laughs> 자, 오른손 잡아주시고 몸통을 비틀어내면서 천천히 쭉 길게 늘리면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실 거예요. 가슴 앞으로 쭉 내밀면서. 그렇죠? 다시 둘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옵니다. 후, 세 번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네 개 오른쪽 복부에 집중해서 내쉬면서 다섯 번 내려갈게요. 내쉬면서 자, 오른다리 왼다리 tabletop 자세 마시면서 쭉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올게요. 후, 두 번 올라왔다가 세 번째 복부 힘으로, 그렇죠. 넷, 후, 마지막 다섯 번 내려갈게요. 조금 더 내려갔다가 가슴 앞으로 살짝 내밀면서 올라오시고 둘, 후, 세 번 쭉, 네 개 쭉, 다섯 쭉, 여섯, 후, 일곱 쭉, 여덟, 후, 아홉, 마지막 열 번 올라왔다가 유지, 셋, 둘, 하나 돌아와서 영양 받고 몸통 돌려서 왼다리 앞바다리, 오른다리 멀리 두시고 척추 바르게 세워주십니다. 양손을 깍지 껴서 머리 위쪽으로 쭉 기지개, 겨드랑이 앞쪽 스트레칭 해볼 건데 팔을 뒤로 쭉쭉쭉 보내주셨다가 다시 원위치 열 번 살짝살짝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몸통 고정하면서 여덟, 아홉, 열 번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와서 양팔 옆으로 나란히 해주시고 팔 만세, 왼손 페달 내쉬면서 페달을 쭉 눌러주시면서 갈비뼈 사이사이 늘려주실 건데요. 살짝 C커브 만들어주시면서 다시 허리부터 세워주시고 오른손 핸들, 왼손 만세 내쉬면서 반대로 쭉 기울여주십니다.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요. 다리가 위치할 때는 골반보다 살짝 뒤쪽에 위치하면서 내쉬면서 후 쭉 늘려주실게요. 다리 떨어지지 않게끔 다시 숨 마시며 천천히 올라오셨다가 아래쪽 핸들 잡고 내쉬면서 후 반대로 쭉 기울여 오실 거예요. 다시 들이마시고 마지막 내쉬면서 이제 몸통을 돌려서 페달 위치하고 왼손을 넓게 잡아서요. 내쉬는 호흡에 둥글게 말아서 상체를 앞으로 쭉 숙여주셨다가 다시 등을 말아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둘, 등허리까지 쭉 스트레칭이 될 수 있게끔 마시면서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세 번 마시고 넷, 어깨 으쓱하지 않도록 쭉 눌러주실 거고요. 마지막 한 번 더 내쉬면서 다섯 번 다리 고정 유지, 호흡을 조금 더 후 내뱉으면서 지그시 눌러서 다시 천천히 등허리 펴주시면서 올라오실 거예요. 반대 갈게요. 돌아주시고 <laughs> 실장님 땀 많이 나네요.
저 더워요.
다리 옆으로 양손 깍지 껴서 머리 위쪽으로 척추를 먼저 길게 늘려주시고, 자, 이렇게 늘린 상태 유지하시면서 양팔 옆으로 나란히 왼손을 만세, 오른손 페달 위치하면서 쭉 눌러주실 거예요. 손끝부터 발끝까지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스트레칭 해주셨다가 다시 허리에서부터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시면서 오른손 만세, 핸들 잡고 내쉬면서 반대로 쭉 기울여 봅니다. 옆에서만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게끔 해주시고 다시 숨 마시며 천천히 돌아오실게요. 왼손 만세, 내쉬면서 후 갈비뼈 사이사이가 쭉 늘어날 수 있게 왼쪽 갈비뼈를 조금 더 천장 방향으로 들어 올려주시고 마시는 숨에 천천히 올라오십니다. 손 만세 내쉬면서 후 그렇죠. 뒤통수를 살짝 뒤로 밀어내면서 오른쪽 옆구리가 스트레칭. 다시 들이마시고 마지막 내쉬면서 페달을 쭉 눌러주실 거고요. 이제 몸통을 돌려내면서 왼쪽으로 오른손 페달 넓게 잡고 다리 고정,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셨다가 다시 천천히 등 말아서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복부를 후 등 뒤로 붙여주면서 눌러주셨다가 마시면서 원위치, 내쉬면서 세 번 끝까지 쭉 눌러주시고 마시면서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네 개. 천천히 돌아오십니다. 마지막 한 번 더 내쉬면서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복부 힘으로 페달을 눌러주시고 유지할게요. 셋, 조금 더 눌러주세요. 둘, 하나, 천천히 그대로 등허리 펴주시면서 원위치 여기까지.
감사합니다.